왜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프레디의 피자가게 프레드베어 엔터테인먼트 센터. 전에 수요일 불이 막 나는데 열쇠 찾다가 끝났잖아요. 이번에 다시 한번 열쇠를 찾아서 불타는 피자 가게를 탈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제 스프링보니 피규어랑 프레드베어 피규어를 이제 불태우면 되거든. 열쇠가 불구덩이 속에 있대. 불구덩이 위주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스타트. 일단 시간은 1분 30초밖에 안 주거든. 1분 50초인가? 1분 30초 주네? 불구덩이 속에 <laughs> 열쇠를 넣었대. 아무튼 희한한 개발자 아저씨야. 아, 게임 내에서 내 로고를 넣어주셔가지고 매우 매우 thank you a lot 하긴 하지만 <laughs> 게임 자체가 아이템 찾는 게 일이긴 해요. 일단 불구덩이 쪽으로 한번 잘 찾아보자. 그러면서 지금 스프링보니랑 프레드베어가 날 쫓아오거든. 이 열쇠도 아마 막 랜덤으로 막 게임 할 때마다 위치가 바뀌어 있고 그럴 거예요. <laughs> 불구덩이 안에다가 열쇠를 넣어줄 줄은 꿈에도 몰랐다 진짜. 일단 부엌 쪽에가 가장 확률이 높았는데 부엌 쪽에 없었으니까 가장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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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찾았어 찾았어. 25초 25초. 아이 근데 이거 오잖아 얘네. <laughs> 일단 열쇠는 찾았다. 그러면 애들이 처음에 일로 오거든? 얘들아 얘들아, 아우 눈부셔. 얘들아 얼른와 얼른와 얼른와. 평상시 그렇게 빨리 오더만 왜 이젠 천천히 오니? 자, 일로 가서 열쇠를 짚고 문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거거든. 빨리 갑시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1분 7초밖에 안 남았다고. 지금 애니메트로닉스가 내 뒤를 막 쫓아오고 있을 거란 말이야. 와, 여기 왔는데도 벌써 1분이 지났어요? 그리고 여기서 먹고 이제 나갈 때가 문제거든? 시간상? 됐다. 아, 요즘 클릭이 좀 미스났어. 여기서 만나면 이제 야단난다고? 아, 다행히 여기서 요 타이밍이 되는구나. 뒤로 오거든? 뒤로? 여기 오지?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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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22초 충분 충분. 나이스! 탈출! Oh my? 뭐야? 목요일. 통을 찾아서 숲을 불태우래. 뭐니 너? 뭐야, 귀가 안쪽이 뭐 뿌려 스프링트랩이야? 얼굴만 뭐 여기 빨가니? 아! 오, 막 뛰어올라 그랬어 방금. 아, 불 들어온다. 어? 어? 이 숲에서 통을 찾아야 되는 거야? 산 넘어 산이네. 근데 다행히 제가 빨리 오진 않는다. 이 넓은 맵에, 아니 나무에 부딪히지만 않으면 밑도 끝도 없이 가는데? 일단 아, 쟤 끝까지 쫓아오네? 잘 쫓아오네? 아니 좀 맵에 나무에 좀 걸리고 그래라. 스프링트랩. 여긴 또 어디야? 아, 이 도로도 있네? 저기 뭐 빛이 난다. 아, 저기가 피자 가게 같은데? 우메, 무슨 맵을 종합운동장 10개를 붙여놨어. <laughs> 진짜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어. 이게 무한대로 만들었나봐, 무한대로 맵을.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피자 가게에서 멀리 만들어 놓진 않았을 것 같거든, 연료통을. 이 근처 어딘가 있을 거. 아, 여기 끝인가 보다. 이 맵의 끝을 내가 한번 가보겠어. 그래. 어디가 끝이냐? 뭐 끝에는, 아, 여기서 더 안 가지네요? 여기 끝이야. 그래, 내가 맵의 끝에까지 왔다.
뭐야. 저 뛰어도 오네. 얼굴은 빨간데 눈만 동그랗게 떴어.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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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Oh my oh my oh my oh my. 랄랄랄랄랄랄. 제가 가끔 스프린트를 하네? 네가 손흥민이냐? 갑자기 스프린트를 하고 그러냐? 멀리 떨어뜨려 놓긴 했을 거야. 그 연료통이라는 게. 연료통을 불을 붙이라 그러거든? 그래서 이 나무를 태우래. 이미 이 나무는 다 탄 거 같은데? 풀 하나도 없고 바닥도 뭐 다 탔고? 이거 뭐 또 굳이 또 태워야 되나? 스프링트랩 때문에 제가 나를 못 쫓아오게 하기 위해서 불을 붙여야 되는 것 같긴 해요. 여기 더 안 가지네? 여기도 끝이야. 이거 너무 멀리 와서 다시 피자 가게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여기 스프링트랩 아저씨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멀리 왔어. 어디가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날 잡아달라고 아저씨. 어디가? 오! 후후후. 너무 멀리 와서 내가 다시 돌아갈 길을 모르겠어. 이 근처 어딘가 있을 거야. 여기에 도로고. 얼롤롤롤롤롤롤. 아마 스프링트랩이 나왔던 저 자리 근처에 있지 않을까? 제가 지키고 있었던 거지. <laughs> 엄청 멀리 있는 거 아니야? 아까 내가 처음에 갔던 게 맞는 거 아니야? 맨 끝에 숨겨놓은 거지. 이 개발자 아저씨 그러고도 남을 것 같아. 그동안에 아이템을 굉장히 못 알아보게 숨겨놨었거든. 저기 뭔가 빛이 난다. 오, 보여, 보여. 야, 찾았어, 찾았어. 야, 진짜 멀리 있네. 나이스, 깡통. 어딨냐? 불태운다. 스프링트랩도 날 못 찾고 있어. 내가 너무 깊숙이. 저기 빨간불 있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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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클릭, 클릭. 우! 올라이, 올라이, 올라이. 올라이. 불태웠어, 이제? 다시 들어가? 불태워놓고 다시 들어갈 리는 없겠지? 지금 피자 가게 안에도 불이 나 있고 바깥에 불이야! 응? 뭐야? 아유, 다시 또 들어왔어? 아, 기껏 피자 가게 불 지어놓고 숲에 불 지어놓고 다시 또 잡혀 들어온 거야? Oh my? 뭐야? 뭐야? 아, 금요일? 아! 올라 올라 올라. <laughs> 뭐야, 이거 뱅글뱅글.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 이거 어떻게 하라고. <laughs> 뱅글뱅글 어떻게 하라고. 에? 클릭, 클릭. 아니, 클릭 안 되는데? 문 안 열리는데? 뭐. 관? 버튼? 어? <laughs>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아저씨. 버튼면 문이 열리나? 버튼이 없는데? 이렇게. 글로우 스틱은 있네. <laughs> 글로우 스틱인데 글로우 스틱도 빨간색이네? 뭔가 서 있는 문이 있어. 서 있는 관이 있네, 이거. 이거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면 열쇠가 가운데 이게 뭔가 있나 본데, 이거? 좀 더 가까운 쪽으로 가면 반대로 돌아. 야, 엄청, 이봐, 이봐. 엄청 똑똑해. AI가 똑똑해. 이 거리감이 있다는 거야. 자기한테 좀 더 가까운 쪽으로 돌잖아, 이봐, 오다가.
섰다. 섰다, 섰다. 어! 섰다가 갑자기 뛰어오냐? 이게 뭔가 스페이스바를 누르니까 여기서 뭔가 멈추는데? 얘가 뭔가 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야 뭘 찾든가 뭘 눌러보든가 뭐 상호작용을 해보든가 하는데 얘가 멈추지를 않으니까 일단 이 가운데 이거 4개 통이 이거 뭔가 있거든요. 이거 이 스프링트랩이 멈췄다가 갑자기 확 뛴단 말이야. 그때 이 벽에 부딪히게 할까? 네가 계속 쫓아오니까 내가 아무것도 못하잖아. 얘가 전속력으로 뛰어올 때 이 벽에 부딪히게 하는 거지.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돌다가 얘가 이제 섰다가 뛴단 말이야. 그때 타이밍밖에 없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지? 여기 있다가 이렇게 피하는 거지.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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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지금이야, 지금. 지금? 벽에 부딪혔어? 아, 근데 또 움직이잖아, 그지? 지금 타이밍은 맞아, 이제. 저기 스턴을 걸고 나서 제가 움직이지 않는 타이밍에 이 가운데 있는 이 빨간색 요거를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 건데 방금 상호작용이 안 됐어. 일단 얘가 한번 스턴이 걸린 다음에 조금 이제 가만히 있단 말이야. 그 기회를 노려야 돼. 벽에 부딪히게 해야 되는 건데, <laughs> 벽에. 돌려서 여기, 여기. 이렇게. 부딪혔지, 부딪혔지? 어? 어? 오! 한 명, 하나 사라졌어, 하나 사라졌어. 아, 그리고 무슨 아이 소리가 났어, 아이 소리. 영혼을 승천해주는 건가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하나 보냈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계속 뺑글뺑글 돌면서 총 4개를 하라고 3개 남았네. 그래도 쟤를 스턴을 걸리게 하는 방법을 알아내가지고 멈출 때 그 벽을 부딪히게 해야 되는 거야. 빙빙 돌다가 여기 있는 거지. 달릴 때 쭉 피해고 빨리, 빨리, 빨리. 됐다, 됐다, 됐다. 됐지? 하나 더 보냈지? Good. 자, 이제 2개. 자, 양 사이드 뺐어요. <laughs> 이제 가운데 2개 남았다. 아이 웃음소리가 나는 걸 보니까 영혼을 승천시키는 게 맞는 것 같아. 4명을 보내고 마지막 1명이 난가? 난 아직 살아있었던 거야, 마지막? 맞지? 총 5명이잖아. 프레디, 보니, 치카, 폭시 4명 맞네? <laughs> 4명 맞구나. 골프까지 있잖아, 골프. 내가 골프 아닐까? 내가 골프여가지고 스프링트랩한테 아이들을 대신해서 복수를 해주는 거지. 아이들의 영혼을 승천시켜주려고. 여기 일로 피하고 빨리빨리. 바로 움직이네, 쟤? 안 돼! 바로 움직이는 경우도 있어. 2개 남았어요, 이제. 아까는 양 사이드 쪽개부터 했는데 이번에는 듬성듬성 해놨네? 얘가 갑자기 방향을 트는 경우가 있거든? 그러다가 정면으로 만나면 죽는 거지. 거리 조절을 잘 하면서 속도 조절을 해가면서 빙빙 돌다가 오죠? 뛰었지?
자, 스턴. 자, 이제 마지막 하나. 얘 성공하면 승천. 나이스. 하나 남았지. 이제 움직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st one, last one. 뱅글뱅글 돌아요, 뱅글 돌아요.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내가 이명증이 오겠다. 이거 어지러워서. 색은 뭐 완전 다 빨개가지고. 아니, 스프링트랩 아저씨 정육점 차렸어요? 한 근에 얼마예요? 아, 이거 빨강빨강 이거 언제까지 그 뱅글뱅글 돌아야 되는 거예요? 강강수월래 정육점인가? 뱅글뱅글 도니까? 어제도 이제 하나 남았는데? 여기? 달려오게? 됐지? 됐어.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Clear, clear, clear. 성공? 응? 나이스. 어, 열렸다, 열렸다. 오케이. 문 열렸어. 문 하나 열렸어. 뭐야 여기? 뭐 일자 통로인데? 막 달려간다 그냥? 어? 일로 가는 거 맞아? 어? 어! 뭐야? 어? 어? 스프링트랩 있었는데? 뭐 완전히 그냥 다 통로인데? <laughs> 어? 다 똑같이 생겼어. 아니, 어디로 가라고요? 아니, 뭐 지시사항을 알려주든가. 완전 미로찾기 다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돌아다니다가 탈출하는 것 같은데? 아니, 한 곳으로 가니까 계속 뱅글뱅글 돌아. 끝이 안 보여. 지금 요쪽 페인트가, 페인트 이렇게 두 개, 두 줄 쳐져 있잖아? 이렇게 두 개? 쭉 가다 보면 또 나온다? 얘는 이렇게 두 개? 어, 아니네. 끝이 있네. 아, 같은 공간을 도는 게 아니라 끝은 있어. 그럼 이쪽 들어가 볼까? 스프링트랩이나 뭐 다른 animatronics가 막 따라오거나 하진 않는 것 같은데? 끝과 끝 네 점을 다 찍어보고 만약에 탈출구가 없으면 이 중앙도 훑어봐야 된다는 얘기인데? 아, 이거 머리가 아파질라 그러는데 갑자기 또? 한번 끝까지 가보자고. 뭐 나오나? 만약에 여기 끝에도 갔는데 안 나왔다. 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어, 뭐야? 아, 뭐야, 스프링트랩 있잖아 아직도. 아니, 피자 가게 불을 지르고 숲에 불을 지르고 <laughs> 영혼까지 승천시켰는데도 쫓아오네 이 아저씨. 끈질기네 이 아저씨. 끈기가 있는데? 아, 그 끈기로 좀 나라에 좋은 일을 좀 <laughs> 해보세요. 왜 이렇게 안 좋은 일을 하셔가지고. 트랩 아저씨. 어? 어? 출구 있어, 출구. 어? 출구. 문이 안 열려. 아, 저기 뭔가 전원 버튼을 눌러서 저 문을 열게 한 다음에 나가야 되지 않을까? 출구 마크가 돼 있고 문이 닫혀 있었단 말이야? 어, 저기 뭔가 불빛이 있는데? 아까 그 탈출구 아닌가? 뭐야, 닫혀 있잖아 아직도. 다른 출구가 있나? <laughs> 스프링트랩 아저씨. 아, 이거 문 좀 열어주세요 아저씨. 아니, 아까는 가서 한 바퀴 돌아왔는데. 네? 아직도 안 열려 있는데 아저씨. 아, 여기가 아닌가 봐. 어? 여기 있다. 뭐야 이거? 어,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켜졌지, 켜졌지, 켜졌지. 그 다음에 이제 exit로 나가면 되지 않을까? 일단 불 색깔이 바뀌었거든? 그러니까 뭔가 변화가 일어났겠지. 근데 소리는 안 들렸어. 색깔은 변했는데. 됐다, 보인다. 출구 보인다. 이제 열려있겠지. 그지? 맞아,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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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고개를 막 엄청 흔들면서 앞으로 가네? 응? 뭐야, 스프링트랩? 관에 들어갔어. 그리고 스프링트랩 뒤에 프레드베어랑 프레디도 있었는데? 스프링보니도? 뭐야? 기껏 여기 탈출 못하고 관에 <laughs> 들어간 거야? 뿅뿅기도 막 고장이 났고? 어? 스프링보니랑 프레드베어도 고장났네? 스프링보니는 아직도 움직인다. 머리 막 움직인다. 너도 관짝행이야? 어? 어? 뭐야? 골든 프레디가 스프링보니를, 아니 스프링트랩을 떨어뜨린 건데? 골든 프레디가 그러면 영혼 4개를 성불을 했잖아. 프레디, 보니, 치카, 폭시란 말이야. 나머지 한 명은 누굴까 했는데 한 명이 골든 프레디가 아마 나일 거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주인공. 지금 보니까 이제 엔딩 씬은 만든 것 같아. 내가 떨어진 게 아니라 두 가지인 것 같아. 두 가지. 내가 스프링트랩이어가지고 골든 프레디한테 밀쳐가지고 관으로 들어간 거 하나, 아니면 내가 골든 프레디였고 내가 스프링트랩한테 복수를 한 거지. 두 가지를 생각하게 만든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미쳐서 떨어질 때는 스프링트랩이었는데 지금 마지막 또 엔딩 씬은 골든 프레디가 스프링트랩을 또 떨어뜨렸잖아. 그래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 엔딩 스토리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한번 남겨봐 주세요. 제가 한 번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아, 나가보자. 뭐 엑스트라 같은 거 없나? 아, 엔딩씬 바뀌었어. 프레드베어 무섭게 막 지지지 하고 있었는데 음악 소리 바뀌었고 여기 다 나무자 불타고 있네. 그죠? 오, 엑스트라 볼까? 엑스트라 있다. Free roam mode, normal mode. 뭐야? 엑스트라가 또 뭔가 모드가 있어. Oh my behind the scene? 피자 가게? <laughs> 플러시트랩? 여기 앉아있어? 코털 펌 잘 됐어? 웨이브기 싹 됐어. 코털 펌 했어? 그리고 맞지 맞지 맞지. 뒤에 골든 프레디 있네. 와, 골든 프레디는 모자랑 넥타이가 형광이네. 여기 스프링보니, 스프링트랩, 프레드베어. 그죠? 뒤에 있지, 뒤에 골든 프레디. 맞아 맞아. 내가 골든 프레디였던 것 같아. 나머지 친구들을 성불시키고 스프링트랩한테 복수한 거, 그 스토리가 맞는 것 같아. 골든 프레디로 플레이해보는 프레디의 피자 가게 게임이라는 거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다. 작업자가, 개발자 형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프레드베어.
<laughs> 플러스트랩, 코트에 굉장히 신경 썼어. 스프링트랩, 모델링이랑 애니메이터잉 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이거 마야로 제작했구나. 엄청난 노고와 기술력과 감각적인 그래픽까지. 이거 공놀이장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멀 모드는 또 뭐지? 또 뭔가 게임을 한 게 있나? 아, 이건 노멀 모드야. 디테일하게 프리로 오면 그냥 돌아다니면서 보는 거고, 이거는 일반적으로 보는 엑스트라 스타일이구나. 얘가 블루디 프레드베어인 거야. 그리고 블루디, 아, 그래서 빨갰구나. 피보니, 피 프레드베어인 거야. 블루디 보니, 피보니, 피보니니? 피야 이거? 그리고 스프링 트랩, 점점점, 점점점인 골든 프레디. 왜 이름을 안 적었을까? 이거 주인공이란 뜻이죠. 플러시 트랩. 너 왜 입 안 벌리고 있냐 이제? 닫고 있으니까 좀 더 귀여워 보인다. 갑툭튀. 와, 와, 갑툭튀 블루디 프레디. 보니. 우후, 징그러워라. BTS 레벨 디자인, texturing. BTS 뭐 방탄소년단이 아니라 <laughs> behind the scene을 줄인 거예요. Behind the scene. 그리고 importing 블루드 보니, 프레드베어, 플러스트랩, 스프링트랩 개발 이렇게 했고, 프리로 봤던 거를 이렇게 평면적으로 보게 하는 거구나. 좋아, 좋아. 게임 자체가 아이템 얻는 게 굉장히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 알려줘서 굉장히 좀 난해하긴 했거든요. 플레이 타임도 굳이 막 같은 구간을 계속 뺑글뺑글 돌아가지고 플레이 타임만 굉장히 길고, 이걸 아마 여러분들이 다운로드해서 플레이를 해보면 아시겠지만 공략이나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하게 되면 시간을 엄청 많이 잡아먹을 거야. 아마 아이템이 계속 랜덤으로 떨어질 때도 있고 고정으로 있을 때도 있고, 또 아이템 거의 다 모았는데 죽으면 다시 또 초기화되고 막 이런 게 반복돼서 플레이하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렸거든요. 그래도 엔딩 봤어요. 프레드베어 엔터테인먼트 센터. 골든 프레디가 되어서 스프링트랩한테 복수하고 프레디 피자 가게랑 숲을 다 이렇게 불태우는 그런 스토리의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